유제 3번 평면 위에 n개의 직선이 서로 만나서 생길 수 있는 교점의 최대 개수를 an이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이제 귀납적으로 정의하라고 했는데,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거는 이웃한 항들 사이의 관계식과 첫째 항 또는 몇 개 항으로 정의하는 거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일단은 직선이 하나 있을 때 뭐 교점은 당연히 없죠. 직선이 이제 두 개 돼야지 어떻게 되는 거야? 두 개 돼야지 이제 교점이 최대 하나 뭐 이렇게 생기는 거야. 맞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제 관계식을 원하는 건데, 직선이 이제 n개 이렇게 있다 해보자. 직선이 n개 있을 때 최대 생기는 교점의 개수를 an이라고 할게. an. 직선이 쭉 가가지고 n개 있을 때 최대 생기는 교점의 개수가 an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다가 n개의 직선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직선을 하나 더 그어가지고 n 플러스 1개 있을 때 교점의 최대 개수를 an 플러스 1이라고 할게. 그러면 n개의 직선이 있는데 내가 직선을 하나 그었을 때 교점이 생기려면 직선과 직선이 만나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기존의 하나의 직선하고 내가 새로 그은 직선하고는 교점이 최대 한 개죠. 한 개밖에 없잖아. 직선과 직선 교점이 한 개잖아. 근데 직선이 이미 n개 있단 말이야. 그럼 교점이 최대 생기려면은 내가 하나 그은 직선하고 n개의 직선하고 모두 만나야 되죠. 모두 만나야 되잖아. 그럼 원래 기존에는 교점이 a, n개 이렇게 있었는데 그 n개의 직선에 내 새로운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n개 새로 생긴 거잖아. 그럼 더하기 n 하면 어떻게 돼요? n 플러스 1개의 직선이 있을 때 교점의 개수 이렇게 되잖아. 되겠어? 그러니까 뭔가 한 개 그었을 때 최대 생기는 건 n개다 뭐 이런 얘기야. 그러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얘하고 얘로 정의하는 거고요. 두 번째 A6을 구하라. A6을 구하라는 거는 뭐 A2는 A1 더하기 1, A3은 A2 더하기 2에서 A6 구해도 되고, 요렇게 나오면은 관계식 어떻게 구하는 거지? 여기에는 이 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계차수열 일반항이 되는 거지? AN 넘어가면 우리가 맨날 보던 거잖아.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은 N. 이렇게 만들면은 여기에는 이 부분을 뭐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 BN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맞아? 그럼 BN을 알려주면 원래 수열 일반항 어떻게 구하는 거야? AN은 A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BK 이렇게 구하면 되죠? 그럼 시그마 K는 공식이 2분의 n, n 플러스 1인데 n-1이면 n-1n이 된다라는 걸 알았어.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A6이래. A6은 여기다 6 대입하면은 5, 6 나누기 하면 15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이렇게 관계식이 주어졌을 때, 자, an 플러스 1은 an 더하기 n이라는 이런 관계식이 주어졌을 때 공식 말고 일반항 구하는 방법도 알았으면 좋겠어. 어떻게 하는 거지? 1부터 n-까지 대입해서 더해라 이런 얘기 했었지? 여기다 1 대입하면 a2는 a1 더하기 1, 2 대입하면 a3은 a2 더하기 2, a4는 a3 더하기 3인데 우리 뭐 n까지 대입할까, n-1까지 대입할까, n 플러스 1까지 대입할까 이런 거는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요. 근데 우리는 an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n-1까지 대입해야 이게 an이 되지? 그럼 n-1까지 대입하면 n-1 대입하면 an 되고 얘 n-1 대입하면 an-1, 여기도 n-1 대입하면 더하기 n-1 이렇게. 그럼 이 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더하면 됩니다. 더하면 a2, a2, a3, a3, a4, an- 이렇게 지워져. 그럼 좌변에 남는 게 뭐냐면 an이고 우변은 a1이 남아요. a1 더하기 1, 2, 3, n-1 더하는 거니까 시그마 이용해서 표현하면은 k는 1부터 n-1까지 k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결론 나오는 거 지금 똑같은 상황 맞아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과정인데 이거를 딱 생략하고 우리가 공식처럼 계속 하고 있었던 것 뿐이야. 별다른 거, 전혀 방법이 다른 걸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그걸 알았으면 좋겠다. 유제 4번. 일단은 an만 넘어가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2n 마이너스 1이다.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을 bn, bn이 뭐냐면 계차수열 일반항. 그럼 계차수열의 일반항이 주어져 있으면 원래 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bk다. 요 정도 외워주면 어떨까? 그럼 바로 문제 풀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정리하면 2. 이게 또 홀수잖아. 이게 뭔가 어떤 배운 게 나올 때마다 쓰긴 해야 되거든. 홀수 n-1개의 합은 n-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2배 시그마 k 시그마 마이너스를 할 수도 있긴 한데 홀수 나오면 써 먹어야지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한두 번 해야지. 그럼 얘는 계산하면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3 이렇게 나온다고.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네. an만 넘어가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2의 n제곱. 앞에 거랑 뒤에 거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계차수열이 등차수열, 얘는 계차수열이 등비수열 이런 차이가 있는 거야. 여기는 이 부분을 bn이라고 하자고. 내가 자꾸 bn이라고 강조하는 게 뭐냐면 bn 하면은 이거 계차수열 일반항이다. 그 원래 수열 일반항이 좀 바로 연결되는 이런 느낌을 가지라고 자꾸 그러는 거야. 그러면 얘에서도 an은 첫째는 3이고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3. 얘는 그냥 뭐 하면 돼요? 등비수열에 n-1항까지 합구하면 되는 거지. 공비 마이너스 1 분의 첫째 항은 1 넣으면 2가 되고 항의 개수가 n개가 아니니까 이렇게 n-1제곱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1. 정리하면 2의 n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이런 건 등비수열이라고 하진 않아요. 등비수열은 딱 요런 꼴만 있을 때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항도 구하고 SN도 구하라고 하니까 SN까지 한번 가볼게요. 그럼 여기서 SN 구할 때 뭐 시그마 이렇게 하기나 뭐 쓰긴 할게. 처음이니까. K는 1부터 n까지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3 이거 하자는 건데 시그마 k제곱은 이건 뭐 다 계산하는 거 어차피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시그마 k는 2분의 n n 플러스 1 그 다음에 시그마 3은 n 곱해서 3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통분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좀 해주세요. 이거 수업할 때 많이 했잖아, 그치? 통분하는 거 한번 부탁할게요. n 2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3. 그러니까 얘가 어쨌든 6분의 1로 통분해야 되고 n밖에 묶어낼 수 없다 이런 얘기야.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sn 구하면 일반항이 2의 n제곱 플러스 1이니까 k는 1부터 n까지 뭐 나중에 이거 시그마 굳이 안 쓰겠죠. 바로 n까지 합하면 되니까. 지금은 좀 써볼게요. 2의 k제곱 플러스 1 쓰는 것도 연습해야 되잖아. 그럼 얘는 앞에 건 등비수열 뒤에 건 1이니까 따로 하는 거. 앞에는 공비 마이너스 1 분의 첫째 항 1 넣으면 첫째 항이니까 2 되고요. 항의 개수는 n개죠. 이렇게 되고 뒤에는 n. 그럼 얘는 분모 1이니까 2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n. 요게 이제 sn이 된다. 유제 10번 다음과 같이 정의된 수열 an에 대하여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을 구하라. 그건 알아서 자연스럽게 구해지거든요. 일반항을 구할 때. 자, an 플러스 2 계수가 1이야. 1, 마오, 4. 합이 0이죠. 합이 0일 때 가능한 거거든. 0이 아닐 때는 규칙성 찾기라고 했어. 일일이 대입하는 거. 그럼 얘는 우리 공식 자체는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은 1분의 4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렇게 되는데 그냥 그걸 보여주면서 할게요. 자, an 플러스 2니까 1 an 플러스 2 마이너스 1 an 플러스 1 이렇게만 사용할게요. 이거 이렇게 묶어낸 거야. 나머지는 일로 다 보내려고. 자, 마이너스 4 an 플러스 1 남죠? 여기 4 an 남지? 넘어가면 어떻게 돼? 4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거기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을 구하래. 근데 난 그거 잠깐 bn으로 치환해 놓겠다 이거지. 이걸 구하라고 하는데 너를 bn이라고 치환하면 bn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죠?
BN.
Bn 플러스 1. 그럼 bn 플러스 1이 지금 4 곱해서 다음 항 됐으니까 공비가 4인 등비수열이다 이런 얘기야. 그럼 B1을 알아야 되는데 B1은 A2 마이너스 A1. 여기 1 넣으면 1 넣는 거니까. 그럼 A2 마이너스 A1이 2잖아요. 그럼 B1을 알았으니까 BN. BN은 첫째 항이 2, 공비가 4인 등비수열. 2 곱하기 4의 n-1제곱. 이게 바로 뭐야? 얘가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구했어. 네, 두 번째는 뭘 구하래? AN 일반항까지 구해봐라 이런 얘기야. 그러면 얘가 계차수열 일반항이잖아요. 원래 수열 일반항은 AN은 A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BK 2 곱하기 4의 n-1제곱. 정리만 하면 되겠죠? 3 더하기 등비수열에 n-1항까지 합. 공비가 4니까 4 빼기 1 분의 1 넣으면 2죠? 그 다음에 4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러면 3분의 2에 4의 n-1제곱이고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2, 3분의 9니까 3분의 7 이렇게 AN 구하면 된다. 유제 11번 A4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네. 봅시다. 여기 1 쓸게요. 1, 마사, 3, 0이죠. 그럼 식을 이제 변형할게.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은 이제 얘가 PQR이었어. 여기 P분의 R이었잖아. P분의 R이니까 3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렇게 돼요. 그럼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BN. 뭐 나중에 좀 실력이 올라가면은 바로 해도 괜찮아. BN 플러스 1 이렇게 잡았어. 그럼 이제 B1을 알아야 되거든. B1. B1은 A2 마이너스 A1인데 A2가 2A1이래. 2A1에서 A1 빼니까 얘가 일단 A1. 뭔지 모르지만 A1이야. 그러면 BN이 뭐가 되냐면 첫째 항은 A1이고 공비가 3이 등비수열. 이렇게 BN을 찾았어. 그럼 얘가 계차수열의 일반항인 거죠. 계차수열 일반항 나오면 원래 수열 일반항 AN은 첫째 항 A1인 것밖에 몰라. K는 1부터 n-1까지 A1 곱하기 3의 K-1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AN을 일단 구하지 말고 거기 이제 A5가 123이니까 A5로 바로 구하자. A5로 바로 구할게요. A5 이렇게 하면은 아, 어차피 4를 구해야 되니까 좀 그런가? 뭐 AN 구해봅시다 그냥. 자, AN은 정리하면 어떻게 해야 돼? A1 더하기 얘는 공비가 3이 등비수열 공비 마이너스 1 분의 첫째 항은 1 넣으면 A1 그 다음에 3의 n-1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맞죠? 그럼 A5 한번 해보죠. A5 5 대입하면 A1 더하기 2분의 A1에다가 여기 5 대입하면 3의 4제곱 81, 1 빼면 80, 80, 요게 123. 그럼 요거 약분하면은 40A1, 41A1이 123, A1은 3 이렇게 되네요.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게 A4죠? A4. A4는 여기다 4 대입하면 되지. 4 대입하면 A1 더하기 2분의 A1, 4 대입하면 3의 3제곱 27, 26 이렇게. 근데 여기 3이니까 3 집어넣으면 3이고 여기다 3 넣으면 13, 39, 42, 뭐 계산 문제긴 하네요. 그쵸? 유제 14번. 각 자리 숫자가 0 또는 1이고 0은 연속해서 나타나지 않는다. 위에 거랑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흰색하고 검은색인데 흰색은 연속하지 않는다. 이거랑 0하고 1인데 0은 연속하지 않는다. 같은 말이지. 네, 똑같은 겁니다. 그럼 잘 보세요. 그러면 이제 자리가 한 개야. 이게 그 n자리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약간 주의할 게 있긴 해요. 제일 높은 자리에 그 0이 오면 안 되는 거, 그런 건 차이가 있긴 해요. 알겠죠? 그러면 A1 한 자리 수는 1. 기본 문제에서는 그 n이 1일 때 2였죠. 처음에 흰색 올 수도 있고 검은색 올 수도 있어서 2였는데 얘는 처음에 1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A1이 1이야. 그 다음 A2 한번 볼게요. A2. A2는 두 가지가, 얘는 그냥 1 이렇게 한 가지고요. A2는 두 자릿수니까 10이나 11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이제 쭉 갑시다. 우린 관계식을 만들고 싶거든. 관계식을 만들고 싶은데 n 플러스 2자릿수 볼게요. n 플러스 2자릿수. N 플러스 2자릿수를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경우의 수. 얘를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an 플러스 2 가지라고 합시다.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거. 그러면 얘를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제일 첫째 자릿수는 1은 그냥 무조건이야. 그럼 1, 0 왔을 때 하고요. 두 번째는 1, 1 왔을 때 이렇게 고민하는 거야. 그럼 봐봐. 1, 0이 배열이 되면 이 다음에 무조건 뭡니까? 1, 0 되면 이 다음에 무조건 뭐야?
A.
1이 돼야 되잖아. 연속할 수는 없으니까. 맞죠? 그러면 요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어차피 무조건 1이고 전체도 무조건 어차피 1로 시작할 수밖에 없잖아. 그치? 맞아? 그럼 여기 안에 숫자 몇 개야 이거? 1 포함해서? 1 포함해서 이거 n개잖아, n개. 그럼 n개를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되겠지? 우리 n개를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경우의 수 할 때 처음에 1이잖아, 무조건. 그럼 얘가 몇 가지야? A n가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 1 다음에 여기 0도 되고 1도 되고 상관이 없죠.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보는 거야, 이렇게. 1까지. 왜냐면 어차피 a n 플러스 2가지도 처음에 무조건 1이야. 알겠어? 그럼 얘는 몇 가지야? 얘는 몇 개야? n 플러스 1개지. 왜? 전체가 n 플러스 2개인데 하나 뺐으니까 n 플러스 1개잖아. 그럼 n 플러스 1개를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a n 플러스 1가지. 그럼 이제 a n 플러스 2가지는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요? 그럼 두 개 더하면 얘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a n 플러스 2는 a n 플러스 1 더하기 a n 이렇게 된다. 피보나치 수열을 이룬다 이런 얘기죠. 그럼 관계식 구했고 문제에서 원하는 건 A7을 구하래. 두 번째. 자, A1, A2는 1, 2고요. A3은 앞에 두 개 더하면 되니까 3. A4는 3하고 2 더하면 5. A5는 8, A6은 13, A7은 21. 21이 답이다. 알겠죠? 유제 15번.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자, 짝수 n개합이 n, n 플러스 1이라는 거 이미 좀 알고 있어. 1단계 n이 1일 때 n 대신에 1 대입하면 여기 1 대입하면 2만 있는 거야. 2 곱하기 1. 우변은 1 대입하면 1 곱하기 2 이므로 성립. 시작이 성립함을 확인했고요. 두 번째는 n이 k일 때 성립을 가정하는 거야. 그럼 k 대입하면 2 더하기 4 더하기 2k. 여긴 k 대입하면 k, k 플러스 1. 그럼 우리가 만들고 싶은 식이 뭐냐면 k 플러스 1 대입한 식이야. 2 더하기에서 더하기 여기다 k 플러스 1 대입하면 2k 플러스 2. 여기도 k 플러스 1 대입하면 k 플러스 1에다가 k 플러스 2. 이 파란 식을 만들고 싶다고. 근데 이 파란 식은 얘는 2k 다음에 2k 플러스 2가 있어. 그래서 여기 있는 식의 양변에다가 2k 플러스 2를 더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2k 플러스 2를 더하면 2 더하기 4 더하기 해서 좌변은 2k 플러스 2까지 더한 게 만들어졌고, 우변도 얘는 전개하면 k제곱 플러스 2k, 아, 3k인가? kk니까 3k, 그 다음에 플러스 2 이렇게 된다고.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1하고 2니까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렇게 됐어. K일 때 성립함을 가정. 이거 성립해. 성립하는데 2k 플러스 2를 대입한 얘도 성립해. 근데 얘가 뭐냐면 이거야. 그럼 얘가 성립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거 임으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 요게 원래 마무리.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알겠죠? 요거 하나만 더 해봅시다. 자, 얘도 이제 등식이야, 등식. 그럼 1단계 n이 1일 때 좌변 봅시다. 여기 1 넣으면 1 곱하기 2죠. 1 곱하기 2. 우변 1 집어넣으면 3분의 1, 1, 2, 3. 성립하네. 임으로 성립. 그리고 이 공식 이미 알고 있어야 돼, 우리. 그치? 시그마 KK 플러스 1. 3분의 n, n 플러스 2, n 플러스 2 이거 외우자고 했었어. 자, 두 번째는 이제 뭐 하는 거야? N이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 거 아니라 성립 가정. 그러면 1 곱하기 2 바로 끝으로 갈게요. K, k 플러스 1, 얘가 3분의 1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렇게 된다고. 근데 얘를 가지고 만들어내야 되는데 만들 거 먼저 보자. 만들 거는 여기다 k 플러스를 대입한 거야. 그럼 제일 처음이 1 곱하기 2 더하기 여기다 k 플러스를 대입하면 끝은 k, k, k 플러스 1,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렇게 되고, 여기는 k 플러스를 대입하면 3분의 1에다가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 플러스 3. 이 파란식을 얘를 통해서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면 얘는 k, k 플러스 1까지 더했고 얘는 그 다음도 더해져 있죠. 더하는 거야. 더하기 k 플러스 1, k 플러스 2. 그럼 좌변이 알아서 맞춰져요. 1 곱하기 2 더하기 더하기 k 플러스 1, k 플러스 2까지 맞춰졌고, 우변은 자, 얘랑 얘를 더하는 거거든. 근데 여기 k 플러스 1, k 플러스 2고요. 여기도 k 플러스 1, k 플러스 2가 있어. 얘는 3분의죠. 그럼 얘는 3분의 여기도 3 곱할게. 그럼 3분의 뭘로 묶어낼 수 있냐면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걸로 묶어낼 수가 있어. 그럼 앞에는 3분의 얘 묶었으니까 k 남죠? 얘는 3분의 3이니까 3 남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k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만들어졌잖아. 그럼 마무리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거 임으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성립한다. 이렇게 증명하는 게 수학적 귀납법이다. 유제 16번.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해야 되니까 n이 1일 때 성립하는 걸 확인을 해보자. 좌변은 2의 1제곱이고 우변은 1 이렇게 되니까 성립하죠? 임으로 성립. 이렇게 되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k일 때 성립함을 가정하는 거죠. N이 k일 때 성립 가정. 뭐 성립한다고 하면 이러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해요. 알겠죠? 성립한다고 하면 k 대입하면 2의 k제곱이 k보다 크다. 이게 되는 거고요. k 플러스 1 대입한 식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 n 대신에 k 플러스 1 한번 넣어볼게. 2의 k 플러스 1제곱, 여기도 k 플러스 1. 우리가 만들어낼 식이 이거야, 이거. 얘를 가지고. 그러면 이제 좌변을 맞춰준다고 했었는데 얘는 2의 k제곱, k번 곱한 거고요. 얘는 2의 k 플러스 1 제곱이니까 2를 한 번 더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해줍니다. 2 이렇게. 그럼 좌변은 이제 맞춰졌어요. 2의 k 플러스 1 제곱으로 맞춰주고 우변은 2k인데 우린 2k가 아니라 k 플러스 1이 되고 싶어, 얘가. 그럼 얘하고 얘를 비교해보면 되는 건데 k가 자연수니까 1일 때는 서로 같지만 나머지는 얘가 크거나 같거든요. 그럼 우리는 얘가 얘보다 크다는 걸 확인했어. 그럼 이제 뭐가 됐냐면 이거 임으로 n이 k 플러스 1 일 때도 성립. 그래서 마무리는 따라서 모든 자연수 n이 성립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두 번째 바로 한번 가보자. 얘는 모든 자연수 n은 아니고 3 이상의 자연수. 그럼 시작 자체가 뭐가 돼야 되냐면 n이 3일 때가 돼야 돼요. 그럼 n 대신에 3 대입하면 2의 3제곱이고 여긴 3 대입하면 7 이렇게 되죠. 그럼 2의 3제곱이 8이니까 큰 거 확인. 임으로 성립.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 가정. 똑같아 지금. N이 k일 때 성립 가정. 성립한다고 하면 이런 뜻이야. 그럼 k 대입한 식을 써. 2의 k제곱 2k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냐면 k 플러스를 대입한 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뭐 나중에는 뭐 야 이거 k 플러스를 대입하면 2의 k 플러스 제곱이니까 곱하기 2 하면 돼. 그냥 이렇게 해도 되거든. 근데 일단 쓰고 해. 처음에는 2의 k 플러스 1제곱, 여기 k 플러스를 대입하면 2k 플러스 3. 우리가 만들 식이 이거야. 내가 이거를 왜 증명하다 따로 쓰냐면 증명하는 데 쓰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만들 거 확인해 본 거야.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얘는 2의 k제곱, k 플러스 1제곱 곱하기 2를 해줘야겠지. 곱하기 2를 하면 얘는 2의 k 플러스 1제곱, 여기는 4k 플러스 2야. 우린 4k 플러스 2가 필요한 게 아니라 뭐지? 2k 플러스 3이 필요해. 여기 2k 플러스 3 이렇게 한번 써볼게. n이 3 이상이에요. 3 이상. 3 넣으면 뭐죠? 3, 4, 12, 14. 3 넣으면 3, 2, 6, 9. 얘가 작죠? 근데 4 넣으면 당연히 얘가 더 작아. 얘는 4배씩 하니까. 맞죠? 그래서 얘가 크다. 임으로 마무리. 이제 하면 되지 뭐. N이 k 플러스 1 일 때도 성립. 그래서 얘는 이제 마무리는 따라서 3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성립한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